미국 상원 정보위의 공화당 간사 루비오 의원이 6월 초 북한이 미사일 발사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때가 6월 7일입니다. 주민들이 독재 정권 아래에서 사는 고통을 겪고 있는 와중에 김정은 정권이 탄도미사일 시험을 계속하고 있다 하는 것은 이 정권이 위선으로 가득 차 있고 그리고 인간의 생명 존중이라는 의식 자체가 아예 결여됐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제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계속하고 핵실험을 한다고 해도 아무도 거기에 인도적 지원을 끊을 수는 끊자 하는 소리를 못하죠. 이게 지원이 들어가면 밖에서 가서 직접 주민들에게 나눠주고 혜택을 주는 거 북한 정권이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보자. 밖에서 어떤 지원을 하면 그건 김정은이 손에 일단 들어간다. 그 다음에 그가, 김정은이가 그걸 분배를 하든 어쩌든 독식을 하든 한다. 그런데 계속 인도적 지원은 해야 하겠다. 여기서 아무런 관여도 못하고 직접 배고픈 사람한테 그 먹을 것을 쥐어주지도 못하는데 무기만 개발하는 김정은이에게 그래도 저 사람들한테 좀 전해줘라 하면서 계속 주겠다 하는 게 김정은이가 그래도 자기 주민은 그래도 그렇게 목숨을 잃는 것을 아까워하고 그러지 않겠느냐라는 게 바탕에 있는데 그걸 지금 부정하는 겁니다. 공화당 하원 의원 마이클 맥카울이 또 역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김정은이 그 최근 미사일 발사 벌써 뭐 열 몇 번 이제 20번째를 남겨놓고 있죠. 이거는 미국과 미국의 동맹국인 한국, 일본에 대해 공격적인 의도를 보여주는 분명한 신호다. 대놓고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한국을 치겠다, 한국을 점령하겠다. 남벌이라고 했습니다. 남한 정벌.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행정부도 최대 압박이라는 쪽으로 다시 방향을 틀어라.
그 미국은 지금 동맹하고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고 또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전념하고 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북한이 원하는 거 줘가면서 알아서 선량한 사람이 되라 이러고 있는 거하고 똑같죠. 북한 손아귀에서 모든 게 주도권이 그리 넘어가 버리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압박에 전념을 해라. 사실 힘으로 싸우는 곳에서 힘이 아니면 굴복하지 않는 자가 김정은이, 이거는 누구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공화당의 마이클 월츠 의원도 바이든 행정부를 비판을 했습니다. 지적을 한 것이죠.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북한의 그 대량 살상무기 WMD 프로그램을 못 본 척 하고 그것이 사라지기만을 기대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 일은 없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저 북한에 대한 제재를 실제로 집행을 하는, 으름장만 놓지 말고 실제로 집행을 해서 최대 압박 정책으로 방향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북한이 계속 핵실험을 하는데 거기에 막대한 그 돈이 들죠. 그런데 북한 주민은 식량이 없다. 또 백신이 없다. 이러고 있습니다. 그 밖에서는 식량이 없으면 안 되는데, 이번에 흉년이 들었다는데, 또 가뭄이 심하다는데 이러면서 그걸 채워줍니다. 그 이야기는 그러면 주민 내버려두면 밖에서 먹여 살리니까 그게 이익이다. 그러면 김정은이는 그 가지고 있는 자기들의 그 경제적 능력 이거를 전부 대량 살상무기 개발, 이제 대한민국을 점령하겠다는 그 전술핵 개발 이런 데다 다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다들 지친 겁니다. 그래도 굶어 죽게는 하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이 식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도 그 불쌍한 주민을 앞에다 내세워서, 그리고 김정은이도 할 말이 있지 않냐, 억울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들이 이제는 세계인들의 외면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중국 너희도 똑바로 해라. 어째서 김정은이의 저 돈줄을 너희가 그 중간에서 그 줄을 지켜주고 있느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의 좌파 정권하고 같이 코드가 맞아가지고 사실 성김 대표도 마찬가지죠. 그런 일을 했던 건데 직전에 문재인 대통령하고 한없이 김정은의 품으로 품으로 갔던 바보짓을 한 겁니다. 이제 그런 데서 이제는 7차 핵실험을 하겠다. 그리고 대놓고 미국 본토를 한번 쳐서 본때를 보여주겠다 하는 게 밖으로 드러나고 있으니까 이제 최대 압박 정책으로 다시 돌아가자. 이게 원칙이다. 이런 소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